안녕하십니까. 김근의 마음티비 김원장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모세의 천로 여정에 대해서 어, 숙고해 보겠습니다. 모세의 천로 여정. 어, 야곱이 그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끌고 이집트에 갔지요. 그리고 이집트에서 얼마 동안 그들이 머물렀을까? 우리가 흔히 이집트 사백 년, 애굽 노예 생활 사백 년 그러는데요. 그리고 출애굽기 십이 장 사십 절에도 보면 이스라엘 후손들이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간 머물렀다. 그리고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 뭐 사도행전 칠 장 육 절에서도 사백 년간 머물렀다 그랬습니다. 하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은 실제 이집트 체류 기간은 이백 년이 조금 넘는 것으로 추측합니다. 그 모든 연대를 따져보니까. 그러면 사백 년, 사백삼십 년이라는 기간은 뭘까? 성경에 나오는 기간은 뭘까? 이 사백 년이라고 하는 것은 고난의 시간입니다. 사십 년 고난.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이죠. 사십 주야, 사백 년. 이건 다 고난의 숫자입니다. 숫자 속에서 이제 영적인 비밀이 숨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백삼십 년이란 기간을 그 성경 학자들이 따져보니까 사백삼십 년이라는 기간은 야곱이 이집트로 갔을 때부터가 아니라, 야곱이 갔을 때가 아니라 아브라함이 이집트로 갔을 때부터 계산된 게 사백삼십 년이 딱 나온답니다. 아, 이렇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이집트에 간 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계산하니까 사백삼십 년이라는 그 이집트 체류 기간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어쨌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간을 머물렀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생활이 어땠을까요? 처음에 요셉이 이제 총리로, 그 애굽의 총리가 됐을 때는, 그때는 이제 이집트 사람들이 환영을 했습니다. 크, 대단하게 환영하고, 그래서 고센 땅, 가장 비옥한 나일강 삼각주를 내주었습니다. 그들이 그때는 좋았죠. 그러나 이제 요셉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인 숫자가 점점 많아져요.
그리고 이제 그 이집트 왕이 이제 새로운 왕이 나면서부터 그 왕들이 히브리인들을 두려워합니다. 왜 남자가 나오면 혹시라도 음, 반란이 일어날까봐 두려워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바로들이 그 아주 강력한 산아 제한 정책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남자의 수를 줄이려고 그 남자아이가 낳으면 다 죽여라 이거죠. 예. 산아 제한 정책을 그런 식으로 펼쳤습니다. 아주 잔인한 거죠. 히브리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그 남자의 수를 줄이고자 했다는 거죠. 그 이집트에서 이들이, 히브리인들이 이제 노예 생활을 하게 되는데, 그게 뭘 뜻하는 걸까? 노예 생활이 뭘 뜻하는 걸까? 원래 이스라엘 가족들은 흉년이 들어서 이집트에 이제 처음에는 기근이 들었기 때문에 양식을 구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되었으니까 특별한 보호를 받은 거죠. 요셉을 그 애굽의 총리로 세웠던 이 바로, 그것은 어떻게 보면 요셉이라고 하는 이 인물은 우리가 영적인 교리라고 그랬어요. 일반 사람보다도 뛰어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말씀하기까지도 했습니다. 그 뛰어난 교리, 뛰어난 사상, 뛰어난 진리, 이것을 의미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 바로라고 하는 세상적이고 어, 이런 과학적인, 물질적인 이러한 모든 사상들이 영적인 교리를 향해서 섬겨야 된다. 이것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집트로 내려간 이제 야곱을 비롯한 이스라엘은 이제 점점 어 이제 죽고, 요셉도 나중에 음 사후에 썩지 않는 관에 안치되었습니다. 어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뭐든지 퇴색되게 됐어요. 변질되고 점점 초기에 가졌던 믿음, 그 영적인 신앙 다 잊어버리고 점점 퇴색되어 가는 거죠. 그래서 그저 이기적인 욕심만 가득 차게 되어집니다. 지식만 추구하고 실천하지 않습니다. 영적인 목표를 잃어버린 겁니다. 세상적인 것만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단지 먹고 입고 마시고 이런 삶의 본질은 잃어버리고, 내가 왜 사는지에 대한 본질은 잃어버리고 세상적인 욕망에 집착하게 됩니다.
요런 구절이 뭐냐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다. 이런 표현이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이거든요. 이 표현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 뭐 그렇죠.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그렇지만 이것은 영적인 의미로 말하면 요셉이라고 하는 영적 교리, 영적인 진리를 알지 못하는, 응? 진리를 알지 못하는 그러한 세상적인 왕이 이집트를 다스리게 되었다. 이기심과 세상적인 욕심에 사로잡힌 사람은 자기가 잘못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응. 내가 누구인지조차 모릅니다. 어, 마치 어, 그 빌라도가 예수님한테 물어보죠. 진리가 뭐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이방인 아, 아닙니까? 빌라도가. 진리가 뭐냐? 근데 주님은 대답 안 하세요. 나는 진리를 위하여 이 땅에 왔다 그러니까 진리가 뭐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주님은 대답하지 않습니다. 음, 자기가 뭔 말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진리가 뭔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이기심에 집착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처음에 자기네들이 오게 된 원래의 목적, 본질은 다 잊어버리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일, 돈 벌고, 그죠? 세상적인, 세속적인, 정욕적인 이기심과 욕망에 그 주인 밑에서 노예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기심에 따라서 움직이고 욕망에 따라서 움직인다는 것은 그들의 종이 되는 거죠. 마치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처럼 멈출 수가 없습니다. 끊임없는 욕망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그렇게 하다가 낭떠러지에 추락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응? 세상적인 육신적인 쾌락과 욕심을 추구하고 막 달려가다가 하여튼 어떤 연유로 인해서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거죠. 그런 얘기는 수도 없이 들어봅니다. 우리의 본성이, 우리의 본성이 이기심과 세상적인 욕망에 얼마나 이끌리기가 쉬운가, 그거를 말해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본성을 끊임없이 거듭나게 하고 새롭게 하고 나의 상태를 끊임없이 점검하지 않으면 세상적인 욕망에 종노릇 하는 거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서 종노릇 탔다는 말은 그 말입니다. 세상적인 욕망에 빠져버렸다. 이기심에 빠져버렸다. 완전히 이기심에 종노릇 하고 있구나. 이기심이라고 하는 거친 주인이 너를 끌고 다니고 있구나. 결국에 너의 삶은 노예적인 삶이다. 답은 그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노예 생활을 오랫동안 이렇게 젖어서 이기심과 욕망의 노예가 돼버렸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 답을, 답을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답은 하나입니다. 주님의 인도를 받는 것 밖에는 없어요. 이게 모세가 거기서 출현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모세의 율법이 나오게 되는 이유입니다. 모세가 그 고난 속에서도 주님의 인도를 받게 되는 그러한 과정은 종노릇 하는, 세속적인 종노릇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님에 의하여 인도를 받도록 하는 것이죠. 그 길만이 진정한 자유, 진정한 자유를 행사하게 되는 길입니다. 예. 그게 바로 이제 오늘 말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